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가을, 김겨울, 봄이, 봄이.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와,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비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유포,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 무슨 유튜브냐면 따단
자, 인형관 유튜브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한요. 그러면 고고싱!
고고싱!
음, 냠냠 졸려려다 자야지. 음, 잘 잤다. 뭐야? 왜 몰랑이는 왜 없어? 몰랑아.
예!
몰랑이 왜 너 왜 여기 있어? 진짜 빨리 와.
예!
아침밥 먹어야지.
예. 맛있겠군. 호도독 짭짭, 호도독 짭짭.
야, 네가 다 먹으면 어떡해? 뭐 괜찮아?
히히, 밥. 히히, 아저씨만 먹었어요. 어제 나는 이제 다시
나 이제 작업실로 가야 되니까 몰랑아 좀 조용히 좀 해줘.
음. 에휴, 이놈 왜 이렇게 생기는 거야?
뒤죽박죽.
주인님, 무슨 의미가? 의자, 의자 여기입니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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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음, 이제 다 했다!
아유, 나는 열두 살.
뒤죽박죽. 죄송합니다, 여러분.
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야, 아, 제가 은비님 이것 좀 들고 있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놔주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음, 나는 이제
띵동, 띵동.
누구세요?
저예요.
어, 왔어요?
네.
달빛님 왔어요?
네.
응, 얼른 들어오세요. 여기는
네, 참 많으니까. 어머, 몰랑몰랑 있어 좀 보소. 너무 귀여운 거 좀 보소. 이 병아 위에 꽂, 꽂아 있는 것 좀 보소.
얼른 우리 올라가요.
좋아요.
음, 여기 아니에요. 바깥으로 나가요.
네? 아, 네.
몰랑이 내려오면 안 돼?
참 많네. 아우, 아우, 여기 왜 이렇게.
하늘 참 맑죠?
아우, 저는 참 좀 자요.
아, 오늘 우리 집에서 자기로 했죠?
몰랑이.
저 얼른 내복으로 갈아입을게요.
네.
내복으로 갈아입은 후. 우와, 나 이제 변신 끝. 저 막자.
와.
몰랑아, 이제 자야지.
어히, 자고 있어.
벌써 자네. 안녕히 주무세요. 얼른 자세요. 이건 맨 끝에 침대에서 자요.
나는 먼저, 나는 디자인하고 잘래. 원래 디자이너는 원래 먼저 하는 법이라고. 망했다. 어떡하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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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너무 떨어졌는데?
유리, 유리의, 유리의 맘속. 아니, 진짜 달빛님은 왜 이렇게 잘난 척을 해? 음, 잘 잤다. 몰랑아, 일어나. 달빛님, 일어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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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는데.
달빛님, 일어나세요.
아, 네, 알았다. 어, 제가 오늘 몰랑이 밥 주면 안 되나요?
아, 몰랑이는 밥 안 먹어요.
네? 뭐 먹어요, 그럼요?
아, 얘는 주말마다 굶어요.
어머, 고마워요.
아, 이제 샤워해야 되나?
네, 저, 저 잠깐, 어, 어디 좀 갔다 올게요.
네, 저는 샤워하러 갈게요. 축축축축축. 달빛이, 달빛이에?
샤요 사왔어.
음, 아, 이제 정말 개운하다. 음, 내복으로 갈아입.
샤요 갖고 왔어요.
아, 아,
몰랑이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 야, 몰랑아 먹죠.
음, 저는, 저는 그러면, 저는 옷으로 갈아입을게요.
안 나가!
그럼, 그럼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